이번 시간에는 한우 앞다리살 자, 분해를 해서 부위별로 용도와 부위별로 설명을 하고 각 부위마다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부채 덮개살이었습니다. 얘가 부채 덮개살, 그리고 얘가 갈비 덧살 쪽에서 연결되는 그 부분이죠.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가 부채살이 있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알전각이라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기름을 손질하고 그런 다음에 설명하겠습니다. 부채 덮개살에는 이렇게 근막이 있어서 이것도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얘가 이제 부채살 있던 쪽, 부채살 끄트머리 쪽 보이시죠? 여기서 가운데 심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졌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사태 쪽으로 연결되는 살이죠. 얘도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질이 다 끝났고요. 실버 스킨이라 그러죠. 이제 스지가, 스지가 좀 나왔고요. 여기 사태 쪽으로 연결되는 부분들 준비돼서 나왔고요. 얘네들은 이제 그냥 국거리 같은 걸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얘도 이제 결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냥 덩어리로 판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찢는 용도로 하셔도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뭐 썰어서 하셔도 되고, 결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찢어서 쓰시는 용도로 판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요렇게가 요렇게가 부채살이었죠. 여기서 가운데 스지를 빼고 이렇게 됐고요. 이제 얘는 그냥 국거리용으로 판매를 하시면 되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알전각인데 이제 산적용으로 쓰셔도 되고, 이제 얼려서 이제 모양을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모양을 이렇게 잡, 잡아서 얼리신 다음에 얇게 썰어가지고 육전용이나 불고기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갈비 덧살 양지 요쪽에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갈비, 갈비 쪽에서 얘도 이제 국거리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얘도 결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제 덩어리로 판매를 하셔갖고 이제 찢는 용도 이제 그런 국, 국거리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제 아니면 그냥 썰어서 그냥 국거리용으로 판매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부채 덮개살인데 이제 요 부분은 이제 결이 있어가지고 잘 찢어지는데 요쪽 부분은 약간 스지도 약간 숨어 있기 때문에 요런 것까지 확실하게 제거해 주지 않으면 차라리 그냥 썰어서 이제 국거리용으로 판매를 하셔도 됩니다. 손님들이 또 오해를 하시는 게 이제 이제 이런 스지가 들어가면 질긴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스지가 들어가야 국물이 걸쭉해지고 정말 맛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약간 이런 실버스킨 같은 경우는 이제 국거리에 들어가도 전혀 식감에 문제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충분히 이제 충분히 조리법을 숙지를 하신 다음에 요리를 하시면 정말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 있겠습니다.
자, 각 부위별로 이렇게 설명을 맞춰 드렸고요. 올바른 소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판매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이나 이제 고기의 이제 부위의 명칭을 좀 아시고 목적에 맞는 조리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올바른 식탁 문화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